10시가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해가 솟아오르질 않고 있습니다. 짙은 구름이 깔려 있어서 매우 어두운 회색빛 하늘이거든요. 글루미한 분위기가 약간은 좀 무거운 우중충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난도 잘 안 보입니다. 눈이 침침한 탓도 있겠습니다만은 숲 자체가 좀 어둡다 보니까 난을 보기가 매우 어렵고 더불어서 난 자체도 없습니다. 매우 난 보기가 귀한 산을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먼 길을 새벽을 달려서 왔기 때문에 눈이 시큰시큰하면서 맞바람을 맞으면 눈물이 지금 찔끔찔끔 나오거든요. 안 좋습니다. 여튼 그래도 간혹씩 이렇게 남들이 손을 대지 않은 태초의 상태 그대로 <laughs> 난들이 한 촉씩 있어서 기대감은 더합니다만은 잎 자체가 썩 그다지 발전적인 것 같지는 않아서 좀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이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와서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여튼 오늘은 여기서 하루를 탐란을 해 보겠습니다만은 오늘도 역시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만족도 200% 산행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꽝 산행도 괜찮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이 글루미한 분위기를 즐기는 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까는 사실 별 볼 일이 없었습니다만은 이 친구는 좀 볼 일이 있습니다. 일단은 잎 자태가 검은 빛으로 잎 마무리도 아주 좋습니다. 둥그스름하고 자태가 좋죠. 썩 그렇게 완전한 후육은 아닙니다만은 일단은 뭐 구촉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서 자넨 누군가 비켜나게 생강근으로 보여지죠. 생강근으로 보여지고 자태가 좋습니다. 이 깊은 숲속에서 이 정도 자태로 자랐으면 탄력을 매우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거든요. 큰 배불뚝이는 아니더라도 일단은 이 떡잎은 모양새가 환엽변으로 동그스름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잎색도 아주 좋죠. 새카만 먹엽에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뭐 더 이상 제가 뭐 딱 부러지게 두화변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간혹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우글쭈글 이렇게 좀 확대를 해볼까요?
이 면의 구성이 약간씩 우글쭈글 울퉁불퉁 이렇게 구성된 잎들은 의외로 속에 서산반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잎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튼 잎색이 너무 좋고 흔히 말하는 무광질에 약간은 긁힌 듯한 잔나사가 있는 듯한 그런 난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깊은 송림숲 사이에 일조량이 아주 부족한 지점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잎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향후에 상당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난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야, 얼마 만에 보는 난초인지 모르겠습니다. 감개가 무량합니다. 하하, 참 난초도 너무 귀하고 수년 전에 간발을 해서 그런지 난들이 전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생강근 발화는 정말 어려운 것 같고요. 한참을 능선을 몇 골짜기를 헤매다가 이렇게 깊은 골짜기 하단부를 이제, 왜냐면 상단부에는 거의 난이 보이질 않아서 하단 쪽으로 계속 내려가는 중이거든요. 도가니가 퍽퍽합니다. <laughs> 새해 들어서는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구독자 여러분께 좋은 난을 좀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만은 도가니가 뻐근합니다. 어쨌든 난초를 오랜만에 봤는데 의외로 상당히 잎이 좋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기에 새까맣죠? 육질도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 노수엽으로 잘 서 있죠. 이 깊은 골짜기 안에서 이 정도의 잎성과 이 정도의 잎 마무리면은 상당히 좋은 육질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허, 야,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뭐 생강근에서 발화한, 또 콧물이 줄줄 나오네요. 어쨌든 좋은데요. 두 촉, 생강근에서 발화한 두 촉이고요. 야, 이게 지금 겨울 가뭄이 정말 심각합니다. 비가 안 내리니까 이 뿌리가 다 쪼그라 붙어 가지고 잎도 다 지금 탈수가 다 왔거든요. 안타깝습니다. 겨울 가뭄이 정말 극심한 것 같습니다. 야, 잘생겼죠? 좀 확대를 해볼까요? 이 친구는 못 보던 친구였는데 생강근에서 발화한 것 같죠? 잎이 아주 짱짱해 좋습니다. 단엽은 아닙니다만은 흔히 말하는 단엽 성질을 가진 난이다. 이 친구도 그렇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살짝 숨어있는 친구를 또 볼까요? 동종의 품종이죠. 잎이 후육질에 바닥에 좋습니다. 이런, 가만있어요. 똥잎이, 이 장난 아닌데요.
똥잎도 쫙 오그라 붙어 가지고 지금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속살이라고 부르는 접히는 부분, 잎 마무리가 원래 잎이 끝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흔히 말하는 M자입니다만은 이렇게 깁니다. 이만큼 웃자랐다는 얘기거든요. 분 배양 시에 엄청나게 짧아진 후육으로 발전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 탈수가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약간 그 잔나사지처럼 긁혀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무광질의 잎은 맞습니다. 예, 상당히 이 친구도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웃자란 부분이고요. 야, 의외로 괜찮은 친구를 만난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난이 원체 귀한 지역에서 그런지 잎 자체가 전부 예뻐 보입니다. 바닥하게 서가지고 잘 자태가 아주 좋긴 한데 전부 생강은 한 촉에서 발화가 된 난들이거든요. 잎들이 좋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 친구죠. 일단 보시기에 좀 확대를 해볼까요? 자태가 잘생겼죠? 육질도 좋고요. 안으로 잘 갈무리가 되어 있고 잎 마무리도 좋습니다. 살살 한번 정체를 밝혀볼까요? 하하, 오, 바닥바닥하니. 아하, 가만있어. 생강근으로 보이죠? 아, 똘망합니다. 떡잎도 잘 오가 붙어가지고 단엽일까요? 좀 확대해 볼까요? 두둥. 오, 아, 단엽의 포스가 느껴지는. 짭. 단엽은 아닌 것 같죠? 요즘 대개 이제 산행 다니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고추 서고 이러면 대개 단엽이라고 말씀하시는데 M자도 여기까지밖에 없네요. 야, 좋습니다. 저는 단엽을 그렇게 쉽게 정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라사지도 깔려 주어야 되고 자태도 갖춰 줘야 되죠. 단엽이라고 뭐 하기는 좀 애매한, 하지만 품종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 그런 잎입니다. 좋습니다. 이쪽 지역 비탈에 난들이 전부 이렇게 엽성들이 좋고 바닥해 가지고 향후에 어떤 기대치를 상당히 높여주는 것 같긴 한데요. 이 친구 정말 괜찮죠? 오늘의 인연초로 삼을까요? 좀 더 탐험해 봐야 되겠습니다.
멀리서 보기에도 상당히 연한 빛으로 연초록으로 보이는 난이 있어서 가까이 왔습니다. 일반은 이 지금 기존에 약간 소멸이 덜 된 이 부분하고 밑에 부분하고 확연히 색감이 다르죠. 훨씬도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잎면이 아주 곱고 맨질맨질 하거든요. 여튼 뭐 어디 묻혀서 이런 색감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선천적으로 나오면서 소멸이 되고 덜 된 부분은 이렇게 서반처럼 얼룩얼룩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엄밀히 말해서는 서반으로 보여지는 난이거든요. 상당히 어우, 이거 뭐 대주인데요. 새로 나온 촉은 아유 굉장히 색감이 너무 좋죠. 기부도 깨끗하고 뭔가 숨겨놓은 이야기가 많은 듯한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 상당히 좀 연구 가치가 있는 그런 난 같은데요. 좀 한번 같이 살아볼까요? 약간 갈등이 쌓이는 것 같습니다. 어마무시한 급비타를 내려와서 하단부를 탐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부를 탐란을 봉우리를 몇 개를 넘었습니다만은 개꽝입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하단부에 이제 좀 아랫자락을 좀 타보면 어떨까 싶어서 하산길에 아랫자락을 탐란을 하고 있었는데요. 에헤야 디야 노를 저어라. 야, 이런 난초를 만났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이야, 확대를 해볼까요? 이야, 멋진 산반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 친구도 잘 들어있죠? 산반호. 이 잎장도 잘 들어있는데 이 친구는 없네요. 신화촉 같은데, 오라. 에헤이. 아, 분명히 같은 품종인데 신화촉에는 없습니다. 하하, 이런 대량 난감. 하지만 일단 세력이 약해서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이 친구를 다 키우고 나서 만일에 계속 신화가 무지가 나온다면 다시 분촉을 해서 기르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 야, 모촉은 뭐 시원시원합니다. 잎 자체도 좀 느껴지시겠습니다만은 바닥바닥하죠. 까당까당합니다. 아주 좋습니다만은 안타깝게도 신화촉은 무지입니다. 이 친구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하여튼 뭐 잎성도 좋고 나무랄 데 없습니다. 야, 이렇게 시원하게 뻗은 산반도 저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이쯤 되면 또 바로 또 화장실 놓고 하시는 구독자님들 계실 것 같은데요.
여튼 뭐 그러시거나 말거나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하얀길에 정말 멋진 산반을 만났고, 지금 저 산반 끝 부분이 소멸이 되면서 약간 일소현상으로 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어마무시한 산반 복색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정말 멋집니다. 거기에 소심까지 더해 줄 리는 없겠죠. <laughs> 여튼 너무 좋아서 너스리를 떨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운 산행을 했습니다. 날씨도 정말 해가 구름에 하루 종일 가려져서 나오질 않고, 해가 나오질 않다 보니까 이제 좀 바람도 썰렁합니다. 지금 시간이 2시 정도 다 되었습니다만은 코도 시렵고 귀도 시렵고 그렇거든요. 다음 주부터는 뭐 눈이 전국적으로 많이 온다고 해서 오늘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1박 2일 산행을 출발을 했습니다만은 그다지 큰 기대를 하진 않았었죠. 하지만 열심히 산을 오르내렸더니 이런 친구가 눈앞에 보여서 오늘 산행도 대만족인 것 같습니다. 장마다 꼴뚜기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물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 뭐 장마다 꼴뚜기냐, 이렇게 그동안 꼴뚜기를 비하 발언을 하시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빌어서 조금 다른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꼴뚜기 귀합니다. 어물전의 명품이죠. 꼴뚜기 우리가 높게 대우해 줘야 됩니다. 다음 산행에서도 이런 멋진 꼴뚜기를 만날 수 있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름이한 날씨를 패대기 친 녹제였습니다.